살다 보면 모든 것이.
8월 20일에 부산에서 열린 콘서트가 끝난 후 가수 박서진의 팬들의 감정 흐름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나는 그대로 인용합니다. 전국 투어를 하시는 가수님 따라 낯선 도시들을 탐방하며 색다른 맛과 일탈의 기쁨으로 힐링하게 되는 일석이조의 시간들이 있어서 매번 콘서트를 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수님을 가까이 오래 많이 볼 수 있어서 기대감은 더 크게 다가왔고요. 8월 19일과 20일은 제2의 고향 같은 부산에서 만나게 되어 더 정감 있게 느껴졌습니다. 박서진 쇼. 아낌없이 즐기실 분들은 소리 질러주세요. 우렁찬 박수와 함성이 울려 퍼지고 짱최칭 둥둥 덩더덕 장구채를 휘두르며 공연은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한 소절의 시를 읊어주시며 여러분들은 저에게 커다란 꽃입니다라고 말씀하시니 살짝 흥분된 마음과 진한 감동으로 심쿵 했습니다. 마지막 콘서트의 주인공과 초대된 4만 닻별, 우리는 서로에게 지지 않는 꽃으로 닮아가고 있습니다. 꽃처럼 아름답고 아낌없는 사랑으로 매순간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가수님, 부산에서는 어떤 곡을 선곡하실지 궁금했는데 지역의 정서를 담은 노래 돌아와요 부산항에 부산갈매기 두 곡을 정겹게 들려주신 가수님의 편안한 모습을 보며 추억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30년 전 동네 잔치가 있던 날 저는 동네 어기 버스 정류장에서 할머니 한 분이랑 하루에 몇 번 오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마을 회관 쪽에서 젓가락 박자에 맞추어 끈끈하고 구수하며 애틋하게 열창하는 깊은 울림이 느껴지는 좋은 목소리의 노래가 들려왔습니다. 우리 동네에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분이 있어요? 하고 할머니께 묻자 너거 아버지 아이가 니는 아버지 목소리도 모르나. 평소 조용한 성향의 점잖은 분이셔서 상상하지 못했던 가창력에 많이 놀랐습니다. 그때 온 동네에 울려 퍼졌던 제가 들은 아버지의 첫 노래가 부산갈매기여서 아버지 모습 떠올리며 가수님의 노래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가수님 고맙습니다. 밤하늘 두 개의 별을 절절히 찾아가는 별아 별아 미스터트로트의 안타까운 탈락으로 부르지 못한 자신의 삶 같은 광대. 언제 들어도 가창력 넘쳐 흐르는 그리움의 막걸리 한 잔, 마음을 끌어당기는 애절한 목소리 때문에 개성있고 박력 넘치는 카스바의 여인 모두 실감하였습니다.
언제나 최고의 무대로 꽉 찬 2시간 40분 멋지고 빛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빠, 잘생겼다. 제 이름 불러주세요. 이쪽도 봐주세요. 오늘 제 생일이에요. 가수님, 가수님, 가수님. 집에서 우리 엄마 말도 안 듣는데 시끄러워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가수님의 까칠한 멘트에 한바탕 크게 웃고 갑니다. 가수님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재하님의 우정 출연으로 생일 파티가 있었는데 두 분의 케미도 재미있었고 뒤에 꽃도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 세상의 주인공은 서진이야. 늘 행복하세요. 가수님의 꽃길에 많은 응원과 사랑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가수님, 잘생긴 사람을 보면 기억력이 좋아진다라고 하신 말씀이 떠올라 미소 짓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수님의 모든 순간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가수님의 노래를 들으면 엔돌핀이 샘솟고 마치 피톤치드 향이 스며드는 것처럼 스트레스가 사라집니다. 외모가 잘생기고 매력적이면 보는 이도 기분이 좋아지고 긍정적인 생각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을 행복이라 말합니다. 가수님은 곧 닻별의 행복입니다. 가수님께서 김춘추의 꽃을 주셨으니 저는 가수님께 유치환의 행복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한 아니라 시에서 주는 깊은 의미는 모르겠으나 한국의 명시로 알려져 있고 제목의 두 글자의 마음을 표합니다. 개나리 꽃이 필 무렵 설레임으로 시작된 박서진 쇼는 8월의 뜨거운 마지막 콘서트로 잠시 안녕을 말합니다. 붉은 입술과 함께 애절했던 지난 몇 개월 이글이글 타오르는 한여름날의 태양보다 더 강렬하고 숨가쁜 시간이었습니다. 웃고 즐기고 함께했던 시간 뒤에 오는 쓸쓸함은 긴 여운을 남기고 잔잔한 감동으로 오래 추억하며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잠시 스치는 무대 화면에 뚜렷이 보이는 2024 coming soon 기다릴게요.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또 만나요. TV조선 미세앤 미스터트롯 공식 유튜브에 따르면 박서진의 인생아 고마웠다 무대 영상은 21일 오전 기준으로 25만 뷰를 기록하였다. 이 무대는 지난 6월 방송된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선보였으며 박서진은 장구 실력으로 유명하며 오직 마이크에 의지하여 곡을 소화했다. 인생아 고마웠다는 조항조의 명곡으로 황영웅 등 다양한 가수가 커버한 곡으로서 삶을 돌아보며 감사를 전하는 따뜻한 노랫말이 인상적이다. 부드럽게 시작하는 전반부와 고음이 이어지는 준후반부의 조화로운 구성이며 박서진은 장구 실력과 함께 안정적인 가사 전달력과 호소력을 통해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여 가수로서의 진가를 발휘하였다.
또한 박서진은 나훈아로부터 선물 받은 곡 진아야로도 화제를 모았다. 미스터트로트에서 부른 이 곡은 TV조선 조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150만 뷰를 기록하였으며 양지은과 은가은 등 동료 가수들도 박서진의 뛰어난 실력에 대한 인정을 보여주었다. 나훈아와 평소 친분은 없었으나 박서진은 나훈아의 진아야를 선물받아 무대에서 소화하며 감동을 선사하였다. 이는 원곡 가수 진성의 오리지널 곡과 멜로디를 배려하여 새로운 완성도를 보여준 것이었다. 또한 박서진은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국가가 부른다에서 테스형이라는 곡을 선보여 주목받았다. 이 무대 역시 화제가 되었으며 박서진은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한껏 받으며 다재다능한 음악적 역량을 뽐내었다. 이러한 연속적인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대중의 사랑과 관심을 한껏 받아들이며 팬들은 그의 음악적 다양성을 더욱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